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어, 다육이 봄 맞이해서 다육이 네 개를 구매했었죠. 금 다육이 두 개하고 어, 그 다음에 그냥 다육이 두 개, 그 다음에 하나는 선물로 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분갈이를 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하고. 그래서 어, 택배 개봉을 했으니까 이제 분갈이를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 이렇게 깔망은 깔아놨어요. 깔망은 깔아놨고요. 그리고 또 여러 분들이 분갈이를 많이 보셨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어, 가을 분갈이 때는 분갈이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렸을 거예요. 근데 분갈이를 하시는 분들 영상이 참 많이, 많이들 올리셨고 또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뭐 분갈이 그 마사토 그 과정도 다 알잖아요. <laughs> 중립 마사토 사용하고요. 저는 어, 좀 다른 것은 이제 흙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다육이 전용 토를 사용을 해요. 지금까지 어, 다육이 키우면서 저는 다육이 전용 토로만 어, 사용을 했기 때문에 다른 어, 흙을 제가 직접 어, 만든다든지 뭐 만든 것을 구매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그 구매를 했다면 이제 다육이 이 전용 토 이거를 이렇게 구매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 올해 들으면 사 년 차입니다. 제가 오월 달서부터 다육이를 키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사 년 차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은 다육이 어, 요거를 심어볼까 합니다. 제가 새로 우리 집에 온 다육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린 다육이들은 토분에다 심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토분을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좀 토분이, 어, 이 다육이한테 맞는 토분이 좀 작은 토분이 있어야지 되는데 이거보다 약간 작은 토분, 근데 그게 좀 없네요. 다 지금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조금 크더라도 그냥 요 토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에쿠스라는 다육이에요. 에쿠스.
참 에쿠스도 다육이가 참 이쁘네요. 저는 에쿠스를 영상으로는 많이 봤어요. 다육이 이렇게 심어 놓은 거라든지 아니면 분갈이 같은 거 이렇게 하시는 분들 블로그 그런 데서 에쿠스를 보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에쿠스를 지금까지 키워본 적은 없어요. 처음이에요. 에쿠스 키우는 거. 그래서 어, 그 제가 구매한 농장 거기에서 선물로 또 어떻게 제가 한 번도 키워보지 않은 다육이를 주셔가지고 저는 또 새로운 다육이를 어떻게 키우는지 알 수 있게 된 거죠. 실패를 해도 알 수 있는 거고, 성공을 한다고 그래도 아, 어떻게 키우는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실패를 하면 내가 뭐가 잘못해서 실패를 했는지를 알게 돼요. 성공을 했으면 아, 내가 뭐 때문에 성공을 했구나, 그거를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좀 마음은 실패하면은 마음이 안 좋고 성공하면은 마음이 기쁘죠. 예, 그거의 차이이지 뭐 두 개 다, 두 가지 다 우리가 다육이 키우는 사람으로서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다육이를 어떻게 키워야지 되는지. 그리고 이제 저도 지금 봄 분갈이를 처음 시작하는 거잖아요. <laughs> 이제 분갈이 실력이 많이 늘었죠. 가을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거 느끼실 거예요. 가을 때 제가 분갈이를, 가을 분갈이를 어, 좀 일찍 시작했어요. 그때도 영상을 보면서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다른 분들보다 이 주인가, 그러니까 팔월 셋째 주서부터 했던 것 같아요. 팔월 셋째 주서부터. 그러기 때문에 그때는 되게 영상을 하면서 하니까 어색했죠. 뭐 손놀림도 어색하고 막 떨리기도 하고. 근데 뭐 지금은요. <laughs> 어때요? 화분이 좀 크긴 하지만 에쿠스 너무 이쁘게 분갈이 됐죠? 네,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명찰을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명찰은 끝나는 날, 이 분갈이가 다 끝나는 날 명찰 꼽, 꼽는 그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분갈이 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분갈이는 한 영상당 두 개씩 할 겁니다. 예, 한 개는 좀 이거 하고요. 세 개 하려면은 화면이 끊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영상당 두 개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구매한 다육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씩 보여드려요. 저도, 어, 조심스럽게, 음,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굵은 마사토를 이렇게 삼분의 일가량 깔면 되고요. 좀 더 깔고 싶다 하면은 좀 더 깔으셔도 돼요. 마사토가 몇 분의 몇 뭐 그렇게 정해지는 다육이는 정말 까다로운 다육이 몇 종류가 그렇게 좀 그런 것들을 비율을 지켜서 심는 다육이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심는 다육이들은 그런 다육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눈대중으로 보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줄 겁니다. 여기에다 심을 것은요, 제가 정말 키우고 싶었던 장미입니다. 장미, 흙장미. 이야, 이게 흙장미가 조금 더 큰 흙장미는요, 뭐 만 원대, 만 오천 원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일 싸게 나온 팔천 원짜리를 선택했습니다. 이, 이게 봉오리가 벌어지면은 얼마나 이쁠지, 아우 막 저는 상상만 해도 기뻐요. 이게 봄이 돼서 그 색감이 좀 옅어질 거거든요. 봄 되면은 모든 색이 다 이렇게 옅어지더라고요. 제가 삼 년 동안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경험해 보면서 느낀 건데, 아, 색감이 봄에는 옅어지고요. 녹색은, 어, 진한 녹색으로 되는 게 있어요. 그냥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흐린 녹색에서 겨울 동안에는 흐린 녹색을 지니고 있다가 겨울 되면은 아주 진한, 아주 새파랗다 그러죠. 우리가 너무 진한 녹색을 새파란 녹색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식으로 변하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겨울 동안에 아주 진한 녹색이었는데 아주 이게 연두빛으로 변하는 것도 있어요. 다육이의 승, 성질에 따라서. 그러니까 한 녹색을 보더라도 다육이는 그런 맛이 있어요. 이렇게 색감을 찬찬히 계절 계절 받아 보거나 아니면 달달이 이렇게 보면은 색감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를 키우면은 정서적으로 이렇게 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반려식물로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아마도 그런 관찰을 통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변화를 느끼고 거기에 따라서 또 우리가 대처를 해주잖아요. 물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햇볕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계절을 같이 보냅니다. 일 년 열두 달. 그런데 아, 그렇게 같이 보내는 다육인데 어떻게 반려식물이라고 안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다육이를 반려식물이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고, 또, 어, 그런 책 같은 데 보면은 다육이가 반려식물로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해가 가요. 제가 키워본 경험에 의해서 그래, 다육이는 참 반려식물이 된다라는 생각이 정말 굴뚝같이 듭니다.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사 년차 봄을 맞이하면서 더욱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분갈이 하는 거는 잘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흙장미입니다. 흙장미. 자, 제가 이렇게 좀 놔드릴게요. 자, 요거는 에쿠스, 이거는 흙장미입니다. 흙장미는 아직도 색감이 요렇게 자주빛으로, 진한 자주빛으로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좀 더 가까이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자주빛으로 있죠. 아직까지도. 그 이게 봄이 되면은 조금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이 조금 더, 어, 레드색 내지는 자주빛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완전한 와인색, 와인색에서도 진짜 진한 와인색이에요. 이 속안에 잎장을 보세요.
너무 진하다 못해서 구분이 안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 이렇게 거무죽죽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진짜 진한 와인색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키우고 싶었고, 어, 구매하고 싶었던 다육이가 제가 예상하는 금액보다 훨씬 낮게, 어, 책정이 돼서 나와서 이렇게, 어, 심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에쿠스하고 흙장미 분갈이 한 걸로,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남은 다육이들, 제가 택배로 봄맞이 다육이 구매한 것들을 또, 어, 분갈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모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합니다.